지금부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서 복습 한번 해볼게요. 자, to부정사는 뭐를 to부정사라고 부른다고 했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우리가 to부정사라고 부른다고 얘기를 했어요. 자, 동사에다 to를 붙이면 명사로도 쓸 수 있고 형용사로도 쓸 수 있고 부사로도 쓸 수 있다. 그래서 이걸 문법적인 용어로 뭐라고 부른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이렇게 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가 명사로 쓰였을 때는 하다가 아니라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형용사로 쓰였을 때는 뭐뭐 할 미래의 느낌 있고 또 뭐뭐 하는. 자, 부사로 쓰였을 때는 여섯 가지였죠. 목적, 뭐뭐 하기 위해, 감정의 원인, 뭐뭐 해서, 뭐뭐 하니까 뭐 기쁘다, 뭐뭐 해서 슬프다. 자, 그 다음 판단의 근거, 그런 짓을 하다니 바보 같은 놈이 틀림없고 바보 같다고 판단하는 근거라고 했죠. 자, 결과, 뭐뭐 해서 그 결과 뭐뭐 하다. 형용사 수식, 뭐뭐 하기에, 마시기에 뜨거운, 뭐 먹기에 배부른 이런 예를 들었어요. 자, 조건은 만약 뭐뭐 한다면 if의 의미가 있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그럼 이걸 다시 머릿속에 한번 넣고요. 다시 책으로 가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말 그대로 형용사. 동사에다가 to를 붙여서 형용사를 쓰는 거예요. 그러려면 형용사의 역할을 좀 알 필요가 있거든요. 자, 형용사의 역할. 자, 형용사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첫 번째, 명사를 꾸며줄 수 있어요. 명사 수식. 꾸며준다는 말을 조금 더 어려운 말로 수식이라고 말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역할은 뭐냐면 보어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걸 머릿속에 넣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동사에다가 to를 붙여가지고 형용사로 쓰는 거니까 뭐뭐 하는, 뭐뭐 할. 자, 여기다가 미래라고 좀 써줄게요. 미래의 느낌이 있다고 했었죠? 자, 그리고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여러분. 자, to부정사가 형용사처럼 명사나 대명사를 꾸며주고 이때 to부정사는 반드시 꾸며주는 말 어디에 위치한다? 네, 뒤에 위치한다. 우리가 보통 명사를 꾸며줄 때 형용사가 혼자서 꾸며줄 때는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데 to부정사는 명사 뒤에서 꾸며줍니다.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I have a question to ask. 자, I have, 내가 가지고 있어요. 뭘 가지고 있죠? A question. 질문을 가지고 있죠. 어떤 질문? 물어볼 질문. 물어보단데 물어볼 to를 붙여가지고 물어볼 질문, 질문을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to 플러스 동사원형이니까 to부정사라고 부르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Rome is a good place to visit. 로마는 is a good place. 뭐래요? 좋은 장소래요. 어떤 좋은 장소? 방문하기에 좋은 장소죠. 뭐뭐 하기에니까 부사적 용법 중에 형용사 수식 아닌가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good이 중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해석이 자연스럽게 되다 보면 방문하기에 라고 하는데 사실은 뭐를 꾸며주는 거예요? A good place를 꾸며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문하기에 좋은 장소. A good place는 한마디로 한 덩어리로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방문하기에 좋은 장소. 앞에 있는 좋은 장소를 꾸며주기 때문에 to visit, to visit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자, 그리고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대명사는 형용사와 to부정사가 같이 꾸며주는 경우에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대명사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형용사 쓰고 자, to부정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대명사가 뭐 있죠? Something, anything, nothing 요런 애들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one으로 끝나는 것도 뭐 있죠? Someone, 뭐 anyone 이런 애들. Body로 끝나는 것도 somebody, anybody. 자, 이런 thing으로 끝나는 애들 있죠? 또는 one으로 끝나는 대명사, 또는 body로 끝나는 이런 대명사. 자, 원래 이런 애들은 형용사가 어디서 꾸며져요? 원래 뒤에서 꾸며져요. 자, 좋은 것 하면 good something이에요? Something good이에요? Something good. 자, 원래 뒤에서 앞으로 꾸며줍니다. 이 thing으로 끝나는 애들은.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대명사는 원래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져요. 자, 그런데 뭐 마실 만한 좋은 거, 마시기에 좋은 거 있어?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형용사가 앞에 있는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것을 한번 먼저 꾸며주고 1차적으로 그리고 이 한 덩어리를 다시 뒤에서 뭐가 꾸며주는 거예요? To 부정사가 한 번 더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순서가 어떻게 되겠어요? 순서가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거를 먼저 1차적으로 형용사가 한번 꾸며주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한 번 더 여기 덩어리를 한꺼번에, 한 덩어리를 한꺼번에 꾸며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예문 한번 볼게요. I want something cold to drink. 자, I want, 나는 원해요. 뭐를 원하죠?
차가운 것을 원해요. 자, 어떤 차가운 것? 마시기에 차가운 것, 마실 만한 차가운 것을 원해요. 자, 일단 thing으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Cold가 뒤에서 1차적으로 something을 꾸며줍니다. 자, 그러면 to 부정사는 어떻게? 앞에 있는 something cold를 한 덩어리로 만든 상태에서 한 번 더 뒤에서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어떻게 돼요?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거 다음에 형용사가 꾸며주고 그리고 나서 to 부정사가 한 번 더 꾸며준다. 그래서 이런 순서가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자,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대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1차적으로 한번 꾸며주고 여기서 to부정사가 한 번 더 여기를 한 덩어리로 만든 다음에 한 번 더 뒤에서 꾸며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